오 예수님 오신 그 의미를 가슴 깊이 새겨서 영원토록 그의 길을 따르며 말씀 전하리.
할렐루야. 오늘도 고난주간 새벽기도회를 맞이하여 이 시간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예사랑 가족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임재와 인도하신 가운데 말씀과 기도와 찬송 가운데 주님의 참된 은혜를 누리시는 귀한 복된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다 함께 찬송 백오십 장 부르시며 고난주간 새벽기도회 다섯째 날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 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주간 새벽기도의 다섯째 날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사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받고 누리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한 후에 마지막 절 사십이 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다닐 때는 이렇게 둘이 짝꿍과 함께 책상을 썼습니다. 그래서 두 자리인 그런 책상이었죠. 근데 그 책상들을 보면 대부분 이렇게 가운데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예, 짝꿍끼리 선을 그어서 서로 자기 자리에 침범하지 말라는 그런 표시였죠. 만약 그 선을 넘어가게 되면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 손이 그 선을 넘어가게 되면 상대방도 자신의 손을 이렇게 선을 넘어서 오게 되고요. 또 상대방 책상에 낙서를 하게 되면 상대방도 똑같이 낙서를 하게 됩니다. 또 손바닥으로 한 대 이렇게 때리게 되면 상대방도 똑같이 한 대 때리게 되죠. 받은 그대로 똑같이 되갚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싸움이 더 커질 때가 있는데요. 상대방이 한 것보다 더 할 때 싸움이 크게 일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한 대 때렸는데 상대방이 두 대를 때린다. 그러면은 나는 한 대 때렸는데 왜 너는 두 대 때려 하면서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구약 성경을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으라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러한 일대일 보복법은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레위기 이십사 장, 신명기 십구 장에 나오는데 전문 용어로는 렉스 탈리오니스라는 그런 말을 씁니다. 우리말로는 동해보상법 또는 동해보복법이라고 말하게 되죠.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동해보상법에 대해서 상당히 불편해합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잔인한 보복법을 주셨냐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법을 주셨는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실 이 동해보상법은요, 복수를 위한 법이 아니라 과도한 복수를 방지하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통 남에게 피해를 당하게 되면 보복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문제는 끓어오르는 분노로 인하여 자신이 해를 당한 것보다 더 많은 해를 상대방에게 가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의 전쟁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하마스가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이스라엘의 보복이 어떻습니까? 과잉 보복을 한 것이 지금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동해 보상법은요, 복수를 조장하는 법이 아니라 오히려 지나친 복수를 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동해보상법은요, 개인이 직접 보복하는 무분별한 사적 보복을 금지하는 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법은요, 일반 개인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재판관에게 주신 것으로 공정한 재판을 통하여서 형벌을 부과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만일 사적으로 보복할 수 있게 한다면 이 세상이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어찌 보면 이 동해보상법은요, 죄를 억제하고 또 예방하는 차원의 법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벌금이 높기로 유명한 데가 어디죠? 예, 싱가포르입니다. 근데 싱가포르에서는요, 만일 그 껌을 반입하거나 판매하게 되면 최대 만 불 또는 일 년 이하 징역에 처하게 됩니다. 또 흡연 금지 구역에서 흡연을 하게 되면 이백 불에서 천 불 사이 또는 삼 개월 이하 징역에 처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쓰레기 무단 투기를 하면 삼백 불에서 이천 불 또는 삼 년, 아, 삼 개월 이하 징역이라고 합니다. 또 무단횡단을 하면은 이십 불에서 천 불 사이의 벌금 또는 삼 개월 이하의 징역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 최대 오백 불 벌금을 내게 됩니다. 그 밖에도 길에서 침을 뱉는 것, 또 공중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물을 내리지 않는 것, 그리고 새에게 모이를 주는 것, 그리고 와이파이를 무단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말씀드린 것은 초범에 해당되는 그런 처벌이기 때문에 재범 시에는 이 초범 시 했던 그런 처벌보다 한 두 배 정도 그 형량이 올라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처벌 강도가 이렇게 세기는 하지만 이로 인하여서 질서 유지가 잘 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이 동해 보상법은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짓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억제 효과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이 동해 보상법은요, 어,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잔인하고 무자비한 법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정의로운 재판과 지나친 보복의 제한, 그리고 법을 더 잘 지킬 수 있도록 하는 긍정적인 차원의 법이라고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는 이 내용은요, 문자적으로 그대로 지켜지기보다는 예수님 당시에는 이것을 돈으로 환산하여서 보상하는 방법으로 행해졌다고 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구약에 있는 눈은 눈으로 또 이는 이로 갚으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불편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불편하게 만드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하시면서 어, 참으로 이해할 수도 없고 또 지킬 수도 없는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삼십구 절 상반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것은 일대일 보복법은, 보복은커녕 아예 보복하지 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네 가지 예를 들면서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우리가 나갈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첫째로 삼십구 절 하반절입니다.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유대인에게 있어서 이 오른편 뺨을 맞는다는 것은 굉장히 수치스럽고 모독이 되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상대방이 나의 오른편 뺨을 치기 위해서는 자신의 오른손의 손바닥이 아니라 손등으로 쳐야만이 상대방 오른편 뺨을 칠 수가 있거든요. 당시 랍비들에 의하면은 손등으로 맞는 것은 손바닥으로 맞는 것보다 두 배나 큰 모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이러한 모욕을 받을 때에 그저 참는 차원이 아니라 오히려 왼편도 돌려대라고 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 둘째로 사십 절 말씀인데요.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오늘날 뭐 겉옷 하나 벗어주는 거 뭐 이게 대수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 당시 유대인에게 있어서 겉옷은요, 밤에는 이불 대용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것으로 보통 일반인들은 이 겉옷을 한 벌밖에 가지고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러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근데 예수께서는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이 중요한 겉옷까지도 내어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 셋째로 사십일 절인데요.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여기서 억지로 가게 한다는 것은 강제 동원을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시 로마 군인들은요, 지역 민간인들을 차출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을 시킬 수가 있었다고 하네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로마 군인의 명령에 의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 대신 지고 간 구레네 사람 시몬도 바로 이 경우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당시 로마 군인들이 이러한 자신들의 권리를 남용하는 일들이 있었고요. 또 이로 인하여 주민들의 원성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께서는 억지로 오리를 가고자 할 때에 십리까지도 동행해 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사십이 절인데요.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동일한 내용이 담겨있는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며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라 하십니다. 또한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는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또한 빌렸다가 갚을 의도가 전혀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거절하지 말고 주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께서 이상과 같은 네 가지 예를 말씀해 주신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문자적으로 이것들을 분명하게 지키라는 그런 말씀일까요? 물론 이 네 가지 예가 문자적으로 지키라고 주신 그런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예수께서 이 네 가지의 말씀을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원리를 제시해 주고자 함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모욕을 당하고 소송을 당하고 부당한 요구를 당한다 할지라도 이에 대하여 저항하거나 반항하거나 대적하거나 보복하기보다는 참고 견디며 오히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대상을 향하여 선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말씀은 악을 허용하고 악에 대하여 대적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다만 로마서의 말씀처럼 악으로 악을 갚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말씀인 것이죠. 오늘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의는 세상과 다른 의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의보다 더 나은 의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그 의는 세상과 다른 의로서 사랑의 십자가의 의인 것이죠. 예수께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은 보복과 복수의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모욕과 수치와 고발과 공격 속에서도, 심지어는 십자가의 죽음의 길 앞에서도 묵묵히 사랑과 섬김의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예수께서 불의와 악을 용납하고 수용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불의와 악을 뒤엎을 능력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십자가의 길로 끌려가신 그런 예수님도 아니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당연히 보복하고 복수하는, 복수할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불의와 악에 맞서시고 대항하고 결국 승리하셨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의 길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요, 말도 안 되는 길입니다. 하지만 결국 예수께서는 그 사랑의 십자가의 길을 통하여 이 악한 세상에 참된 평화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고 그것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손양원 목사님, 좌익계 학생들에 의하여 두 아들을 잃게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아홉 가지 이유를 들어서 감사하였습니다. 그중 일곱 번째 감사의 내용은요, 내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시킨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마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자신의 두 아들을 죽여 사형이 선고된 안재선 씨를 위하여 각계에 청원하여서 사형수가 아닌 자신의 아들로 살 수 있도록 그를 양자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이 양재선 씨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나중에 임종을 앞두고 자신의 아들 안경선 씨에게 신학교에 가라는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들 안경선 씨는 목사가 되어서 일반 목회를 하다가 지난 이천십육 년 손양원 기념관 초대 관장으로 섬기게 되죠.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 예양원 교회에서 부룬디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손양원 목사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이 부룬디의 한센병 환자를 위하여 지금 헌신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고 싶은 마음의 충동이 일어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악을 악으로 갚는 이 보복은 또 다른 악을 낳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그리고 당신께서 걸어가셨던 그 사랑의 십자가의 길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그리고 우리 예사랑 선교교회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실 때에 보복의 피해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세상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참된 평화가 깃들게 하옵소서. 하마스와 이스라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전쟁이 종식되어 더 이상 무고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지 않게 하옵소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품고 변화시켜 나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네 가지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손양원 목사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보복의 길로 나아가기보다는 사랑의 십자가의 길을 통하여 선으로 악을 이기며 악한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아가는 저희들의 보다 나은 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교제케 하시는 역사가 세상의 생각과 이치와 방법이 아닌 주님의 참된 사랑과 섬김의 방법을 통하여 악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 나아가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들과 그 삶의 터전 위에 나라와 민족과 이 미국 땅과 선교지와 오늘도 피해 보복의 악순환이 일어나고 있는 주님의 참된 평화를 기다리고 있는 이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님 오신 그 의미를 가슴 깊이 새겨서 영원토록 그의 길을 따라서 주 찬양하리 찬양하리라.